자, 우리가 간단히 봤지만 중요한 게 있죠. 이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죠. 예, 중요해요. 명령어 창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게 어, 이렇게 눌러서 사라진 경우가 있어요. 사라졌을 때 복원하는 방법. 음, 복원하는 방법. 지금 제가 잠깐 껐을 때 컨트롤 구 누르면 복원된다고 나왔었죠. 그런데 요 메시지를 보지 못하고 부지 중에 지워버렸어요. 명령어 창이 없어서 명령을 할 수가 없네요. 어, 어떻게 해야 되죠? 컨트롤 구 눌러주시면 다시 복원이 됩니다. 요거 중요해요. 그래서 컨트롤 구는 항상 외워두고 있으셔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명령어 창이 만약에 없어졌다 그러면 컨트롤 구 눌러서 복원을 시켜주면 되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요 명령어 창 사이즈는 임의로 조정이 가능하세요. 다 요거 뭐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고요. 원하는 만큼 개인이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서 명령어 창 몇 개 남겨두냐 요걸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지금 화면에 보시는 요 사이즈 정도면 사용하시는데 충분해요. 어차피 중요한 거는 명령어 창 여기가 중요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요거 한 두 줄 정도 남겨두시고 명령 입력할 수 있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. 요게 만약에 실수로 없어졌다 하면 컨트롤 구 눌러서 요걸 복원시킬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